처음이 3, an 플러스 1은 2an 플러스 1 이렇게 일반항의 관계식이 주어져 있죠. 지금의 경우에는 an, an 플러스 1 두 개의 항이 나와 있고 다음에 상수항이 더해져 있습니다. 이런 관계식의 경우에는 주로 알파를 이용해서 식을 변형해서 일반항을 구해낼 수 있어서 보통 그렇게 풀죠. 그래서 이 관계식을 알파 관계식이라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문제의 경우에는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이런 꼴로 식을 변형해도 일반항을 구할 수 있고 양변을 2의 n 플러스 1승으로 나누어도 일반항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 뭐 지금 여기서는 2번은 빼고 양변을 2의 n 플러스 1승으로 나누어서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고, 다음에 네 번째는 어떻게 보면 이 관계식의 결과죠. 결과. 그러니까 결과 외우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결과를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알파 관계식은 원래 주어져 있는 식을 항상 이렇게 식을 변형을 합니다. 요 2는 여기 있는 2하고 같습니다. 왜 이렇게 변형하느냐 하는 부분은 요 뒷부분에 해답이 있으니까 우선은 일단 식을 이렇게 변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을 이렇게 변형하려면 알파를 구해야 되는데 뭐 구하는 방법은 이 식을 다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이 식과 원래 식은 같아야 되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1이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알파를 구할 수 있고, 이제는 요령입니다. 각 일반항을 알파로 이렇게 두면 역시 알파는 마이너스 1이죠. 그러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1, 즉 알파 값이 구해지면 요 식에 알파를 대입을 하면 식이 이렇게 변형이 되죠.
이렇게 변형을 하는 이유는 다음에 이 관계식에서 보면 an 플러스 1, an 플러스 1 플러스 1 요 두 항이 수열에서 보면 관계가 있습니다. 즉 an 플러스 1을 bn이라 두면 이 부분은 bn 플러스 1이 되는 거죠. 즉 an 플러스 1을 새로운 수열 bn으로 두면 이 부분이 bn 플러스 1이 되니까 치환을 하면 bn 플러스 1은 2bn 이런 새로운 수열의 관계가 만들어졌는데 이 새로운 수열의 관계는 우리가 아는 수열이죠. 즉 등비수열입니다. 그러니까 알파를 이용해서 이렇게 식 변형하는 주된 이유는 이렇게 치환할 수 있는 bn을 새로운 수열로 뒀을 때에 새로운 수열의 관계가 만들어지도록 치환할 수 있도록 식을 변형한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bn이라는 새로운 수열은 등비수열이고 공비는 2고 처음은 b1이라 두면 b1은 원래 치환할 때 a1 플러스 1이 되겠죠. 지금 문제에서는 a1이 3이니까 b1은 4가 됩니다. 따라서 이 수열은 등비수열, 처음이 4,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수열 일반항 공식에 의해서 4 곱하기 2의 n 마이너스 1승이 되고 정리를 하면 2의 n 플러스 1승이죠. 따라서 an 플러스 1이 2의 n 플러스 1승이 되니까 따라서 an은 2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되죠. 일반항이 구해졌으니까 모든 항을 구할 수 있죠. 그러면 10번째는 2의 11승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11번째는 2의 12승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입니다. 대입하면 우리가 구하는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역시 이 알파 관계식은 알파를 이용해서 식을 변형해서 그 다음에 치환을 해서 단계를 거쳐가면 전체적인 풀이는 복잡할지 몰라도 탁탁 연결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일반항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
다음으로는 역시 이런 그 관계식이니까 여기가 2죠. 2니까 양변을 2의 n 플러스 1승으로 나누어줍니다. 역시 나누는 이유는 나눠보면 2의 n 플러스 1, an 플러스 1은 2는 하나 약분이 되니까 2의 n승 an 2의 n 플러스 1승분의 1 이렇게 되고, 역시 이 부분을 bn이라는 새로운 수열로 두면 이 부분은 bn 플러스 1이죠. 따라서 bn 플러스 1은 bn 플러스 2의 n 플러스 1승분의 1 이렇게 새로운 수열의 관계가 나오고, 이것은 그 n에다가 1을 넣고 1을 넣고 해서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되는데, 지금은 결과를 쓰겠습니다. 즉 이 관계식의 결과는 b1 플러스 시그마 k1부터 n-1까지 2의 k 플러스 1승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당연히 b1은 2분의 a1, a1이 3이죠. 그러니까 2분의 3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 부분은 이 수열이 등비수열이죠. 공비가 2분의 1입니다. 등비수열의 처음 K를 넣었을 때에 4분의 1이 되고, 즉 처음이 4분의 1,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을 n-1개 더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합공식에서 1- 공비, 처음이 4분의 1이죠. 1- 공비의 n-1. 따라서 2분의 3에 약분을 하면 2분의 1이 되어서 2분의 1 이렇게 되니까, 따라서 이거는 2분의 3에 가로를 풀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1에 n 정리까지 하면 2 마이너스 2분의 1의 n, 이게 bn이죠. 근데 아까 bn은 a 2의 n승분의 an이었습니다.
따라서 요 양변에 2의 n승을 곱하면 an은 2의 n승을 곱했으니까 2의 n 플러스 1, 마이너스 2의 n승 곱했으니까 약분이 되죠. 따라서 an은 이렇게 됩니다. 아까하고 결과가 같죠. 역시 지금 2의 n 플러스 1승으로 나눈 이유는 이렇게 치환이 가능한 거죠. 치환을 해서 새로운 수열로 표현을 하니까 이런 수열이 되고 이 일반항을 구해낼 수 있어야 되겠죠. 지금은 결과를 이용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식 변형을 하는 주된 이유가 이렇게 치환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주된 이유입니다. 그 다음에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bn이라고 두는 것이 오히려 깔끔하니까 새로운 수열 bn, 경우에 따라서는 cn 이렇게 치환을 해서 처리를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 관계식의 경우에는 역시 an 플러스 1은 2an 플러스 1이니까 처음이 3이죠. 여기가 2니까 이 관계식의 경우에는 일반항을 구하면 어쨌든 이런 꼴이 됩니다. 2의 n승 플러스 b. 그러니까 여기가 2니까 여기 2 하면 어쨌든 이런 꼴로 변형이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AB만 구해주면 되는 거죠. A1이 3이니까 N, 이 관계식에 N1을 대입을 해보면 A2는 2A1 플러스 1이 되니까 A1이 3, 6, 7이 되죠. A2는 7입니다. 그러니까 결과가 어쨌든 이러니까 이 식에 N1을 대입해 보면 A1은 2A 플러스 B, 그 값이 3이고 A2는 4A 플러스 B, 그게 7입니다. 그럼 연립방정식 풀면 AB의 값을 구해낼 수 있죠. 이렇게 여식에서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버리면 2A는 4가 되어서 A는 2가 되고 A가 2면 B는 마이너스 1이 되죠.
따라서 AN은 이 부분이 2니까 2의 n 플러스 1, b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따라서 일반항이 조금 쉽게 나왔죠. 물론 지금은 요 결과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, 역시 알파를 이용한 요 식을 변형해서 요 풀이도 아주 중요합니다. 이게 치환할 수 있는 모양으로 변형을 해서 새로운 수열로 치환한 뒤에 순서대로 구해가면 일반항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만 연습을 하지 말고 요 경우에는 조금 다양한 연습을 해 두시면 일반항 간의 관계식을 이해를 하는데 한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